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더빙을 맡게 되었어요. 감자전을 하려고 하는데요. 팽이전 하던 걸 응용해 본 거랍니다. 일단 재료 다 썰어주고 계란을 풀어줄게요. 이번에는 밀가루를 넣어봤어요. 생각보다 잘 안 풀리네요. 후라이팬에 먼저 세팅부터 해줄게요. 양이 생각보다 좀 있네요. 식용유 부어주고 계란물을 깔아줄게요. 소금, 후추로 간을 맞춰줄게요. 어느 정도 익은 듯 싶으면 뒤집어줘요. 다 되었으면 접시에 올려주고 먹기 좋게 가위로 잘라줄게요. 한번 먹어볼게요. 감사합니다.